안녕하십니까. 오늘도 World Trinity University 한국 캠퍼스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하여 강의를 하게 된 김다니엘 총장이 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하여 강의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다. 복음이라고 한 말은 큰 기쁨, 또 영원한 기쁨, 또 없어지지 아니하는 기쁨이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큰 기쁨 중에 기쁨이요, 영원한 기쁨 중에 기쁨이요, 없어지지 아니하는 기쁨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왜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인가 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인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믿고 영접하고 고백하고 붙잡고 임마누엘 하는 것이 복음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 고백 붙잡고 임마누엘 하는 것이 인류를 초월하여 인종을 초월하여 종교를 초월하여 또한 각 나라의 국경을 초월하여 또 빈부귀천을 초월하여 남녀노소를 초월하여 기쁨 중에 기쁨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인 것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고 고백하고 붙잡고 임마누엘 하기만 하면 누구든지 죄 문제를 해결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구원 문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축복 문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복음 중에 복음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세상에 죄 문제를 해결하는 나라가 없습니다. 또 죄 문제를 해결하는 국가가 없습니다. 죄 문제를 해결하는 정치 지도자가 없습니다.
죄 문제를 해결하는 과학이나 철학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인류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며 구원 문제를 해결해 주시며 축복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기에 인류의 죄 문제와 구원 문제, 축복 문제를 해결해 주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본래 삼위일체 하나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주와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 창조하신 하나님이 삼위일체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인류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류의 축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날이 메리 크리스마스 12월 25일이 되겠습니다. 그 이날은 인류에게 큰 기쁨이요, 인류에게 없어지지 아니하는 영원한 기쁨이요, 또한 인류에게 축복의 기쁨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를, 인간의 몸을 가지시고 이 땅에 오신 것은 인류가 가지고 있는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기 때문입니다. 인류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보혈의 피 흘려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사망당하시고 3일 만에 살아나시고 40일 만에 하늘로 승천해 올라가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당신의 죄 문제를 가지고 십자가의 사형을 당한 것이 아니라 인류의 죄 문제, 그 죄는 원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현재의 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미래의 죄가 되겠습니다. 인류의 당면한 원죄, 하나님이 창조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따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고 원죄를 짓게 된 것입니다. 원죄 아래 있는 인간은 현재 죄 아래 있으며 미래의 죄 아래 있으며 하나님이 또한 모든 인류에게 또한 죄책의 아래에 있다고 하는 사실을 말씀해 주시는, 죄책이라 하면 원죄를 지었고 현재의 죄를 짓고 미래의 죄 아래 있는 인간은 남녀노소를 누구나 막론하고 죄책 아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죄책이라 하면 하나님의 저주, 심판, 형벌, 진노, 흑암, 사망이 되겠습니다. 또 인류의 원죄 아래 있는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또한 영원한 이제 저주와 심판과 형벌과 또한 진노와 흑암 아래 있을 뿐 아니고 그 다음에 사망 아래 있음은 물론이고 우리의 인류는 전적 타락, 전적 부패, 전적 오염의 인생으로 인격으로 변질되고 타락한 인생이 되어버리고 말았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류는 이 과거, 현재, 미래의 죄뿐 아니라 전적 타락, 전적 오염, 전적 이제 부패 아래 있는 우리의 인간은 영생을 이제는 상실하고 하나님의 형상을 상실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상실하고 또한 영광과 또한 생명을 상실해 버리고 말았기 때문에 우리의 인류가 이 죄 문제를 스스로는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어떤 종교로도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종교라 하면 인간이 신을 찾아가는데 왜 인간이 신을 찾아가는 종교를 만들었을까요? 이 종교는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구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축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종교를 만들어 신을 찾아가고 있지만 어느 종교든지 종교의 형태, 종교의 틀, 종교의 내용, 종교의 철학으로는 우리의 죄 문제 해결할 수 없습니다. 구원 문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축복 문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만이 죄 문제, 구원 문제, 축복 문제를 해결한다고 하는 당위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만 십자가의 죽음이 아니고 인류의 원죄, 그 다음에 현재의 죄, 미래의 죄, 또 인간의 전적 타락, 전적 부패, 전적 오염이 한꺼번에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었다고 하는 사실, 십자가에서 못 박혀 사망시킨 분이 예수 그리스도가 됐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의 모든 죄 문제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면서 인류의 죄 문제를 한꺼번에 걸머지고 저주와 심판과 형벌과 진노와 흑암과 사망, 또 전적 오염, 전적 부패, 전적 타락의 모든 죄덩어리를 다 십자가에서 못 박아 사망시킨 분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의 모든 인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 고백 붙잡고 임마누엘 하기만 하면 죄 문제가 해결되는 복음입니다. 구원 문제가 해결되는 복음이 있습니다. 축복 문제가 해결되는 복음이 있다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제 누구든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 고백, 붙잡고 임마누엘 하셔서 죄 문제 해결의 주인공, 구원 문제 해결의 주인공, 축복 문제 해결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